하... 반지름이 이렇게 있어요. 이렇게. 자, 임의의 원이 있습니다. 직사각형이 있어요. 이렇게. 이렇게 내접하고 있다. 원에. 자, 한 변의 길이, 가로 길이 뭐라고 했어? A, 세로 길이 뭐라고 했어요? 이거야. 자, 그럼 얘가 지름이지, 맞지? 얘가 4루트 2 이렇게 된 거 맞습니까? 그럼 끝났지 뭐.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4루트 2의 제곱 얼마야? 32. 자, 이걸로 문제 푸는 거야. 자, 넓이의 최대값, 넓이는 얼마야? 이거지, 맞지? 자, 얘 산술기하 평균 써주면 되지. 얘는 2에 이거 맞아? 그래서 얘 뭐가 돼? 2ab가 돼버리지, 맞지? 괜찮아요? 자, 얘는 얼마랬어요? 32였지, 맞지? 자, 그럼 AB는 작거나 같다, 뭐보다? 16보다 작거나 같다. AB의 최대값 얼마입니까? 얼마요? 네, 16입니다. 괜찮아요? 16. 16. 그 다음에 A값 16. 그 다음에 그때 A값. 자, 얘 같을 때는 어떨 때입니까? A제곱이랑 B제곱이랑 같을 때예요. 왜? 이 등호 쓸 수 있을 때잖아. 그때는 얘랑 얘랑 같을 때잖아. 맞지? 결국 A랑 B 둘 다 양수니까 그냥 A랑 B랑 같을 때네. 맞지? 자, 근데 두 개 곱해서 16이 되는데 A랑 B랑 같으려면 그때 A가 얼마야? 4. 이렇게 정사각형 될 때가 최대값이 됩니다. 이런 식으로. 엄청 쉬운 문제다.